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정부의 민생회복 지원금 지급이 초읽기에 들어가며 누구나 놓치지 않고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신청 방법과 지급 방식, 그리고 각 수단별 장단점에 대한 꼼꼼한 안내가 절실해졌습니다. 전국 십삼조 구천억 원 규모로 추진되는 이번 정책은 경기회복 의지와 함께 국민 각자의 생활환경에 맞는 맞춤형 지급 방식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세부 기준과 예외 없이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이 정책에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기본 지원금은 일 인당 십오만 원, 차상위 계층은 삼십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사십만 원에 더해 비수도권 거주자와 인구 감소 농어촌 지역 주민은 추가로 삼만 오만 원까지 받게 됩니다. 여기에 이 차로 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구십 퍼센트 대상자는 십만 원이 한 번 더 지급되어 기초수급 농어촌 거주자의 경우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가능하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실제 지급은 일 차가 칠월 이십일일 오전 구 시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이 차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이뤄지는데요. 유월 십팔일 기준 국내 거주 국민에 지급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모두 편리하게 이십사 시간 신청 가능하며 주민센터를 통한 창구 신청도 별도의 대기시간 없이 가능합니다. 이번 정책에서 핵심적으로 주목받는 지급수단은 선불카드, 모바일 지류형 지역사랑 상품권, 신용체크카드 등인데요. 각 수단별로 주요 특징을 살펴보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선불카드는 신용카드나 스마트폰이 없는 분들도 쉽게 발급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신분증만 있으면 즉시 신청할 수 있으며 거동이 불편한 고령자나 장애인을 위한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리 신청도 가능한데요. 이 경우에는 대리인 신분증, 위임장, 가족관계증명서 등 관계증명서류가 필요합니다. 지원금 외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없어 계획적인 소비가 가능한 반면 신청 인원이 몰릴 경우 즉시 수령이 어려울 수 있고 잔액 재충전 및 타 지역 사용이 불가한 점은 제한점입니다. 또한 카드 분실 시 재발급이 어려운 점, 그리고 환경 부담 등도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모바일 지역사랑 상품권은 지자체별 앱에 보관되며 휴대와 신청이 모두 간편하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잔액 확인, 큐알코드 결제, 개인자금 충전까지 가능하며 할인이나 가맹점 수수료 인센티브가 적용됩니다. 사용 가맹점과 업종이 제한된다는 점, 그리고 앱 설치 및 본인 인증이 디지털 취약층에게는 불편할 수 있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지류형 지역사랑 상품권은 실물 화폐처럼 사용할 수 있어 디지털 기기 사용이 어려운 분들께 적합합니다. 오천에서 오만 원 단위로 다양하게 나오지만 원하는 금액 단위 지정을 할 수 없고 만 원 이하 상품권은 팔십 퍼센트 이상, 삼만 원권 이상은 육십 퍼센트 이상 사용 시 거스름돈이 지급됩니다. 분실 시 재발급이 어렵고 사용 가능한 곳이 다소 제한적이며 발급 후 오 년 이내에 사용해야 하는 기한도 있습니다. 신용체크카드는 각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에서 손쉽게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 다음 날 바로 포인트 형태로 지급되어 결제 시 자동 차감되는 구조입니다. 단, 카드가 없는 분은 이 방식을 이용할 수 없다는 점, 그리고 일부 업종 가맹점에서는 사용이 불가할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해야 합니다. 각 방식 모두 주소지 기준 지역 내에서만 사용 가능하며 신용카드, 체크카드, 모바일 지역사랑 상품권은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용 가능한데요. 대형마트, 백화점, 면세점, 대형 전자제품 매장, 일부 체인형 편의점, 카페, 온라인 쇼핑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사용 가능 업종은 전통시장, 동네마트, 식당, 약국, 의원, 미용실, 학원 등 생활밀착 업종으로 한정됩니다. 결제 전 민생소비 쿠폰 사용 가능 스티커 및 단말기 안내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편의를 위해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요일별 신청제가 첫 주에 한해 실시되고 가족 구성원 중 미성년자는 세대주 대리 신청이 기본입니다. 고령자나 장애인, 정보 취약계층을 위한 현장 방문 신청 서비스가 꼭 필요한 분들은 지자체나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담당자가 직접 방문해 도움을 드립니다. 무엇보다 최근 지원금 정책을 빙자한 피싱 문자, 가짜 웹사이트가 확산되며 시니어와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 심각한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정부와 지자체, 카드사 등 공식기관에서 보내는 안내 외에는 어떠한 링크도 절대 클릭하지 마시고 주변 가족, 이웃과 관련 정보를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떤 지급 방식을 가장 선호하시나요?
혹시 실제로 선불카드, 모바일 상품권, 지류형 상품권을 이용해본 경험이 있으시거나 불편했던 점 개선되었으면 하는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은 앞으로 제도 개선과 정책 반영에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질문도 환영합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